숟가락에 한번 가보자고요. <laughs> 너 나 안 뽑으면 너 후회할걸?
넌 주로 손님 들어오면 무슨 얘기?
약간 그런 거죠. 연애 얘기.
연애 얘기? <laughs>
<laughs> 보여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어, 좀 무서운데?
어, 뭔 소리예요?
안녕하세요, 머슐랭입니다. 오늘은 검은 머리 이지펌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검은 머리 이지펌 촬영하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디로 가냐? 와드 홍대점이 얼마 전에 오픈을 했습니다. 또 우리 와드 홍대점에 머리를 기가 막히게 해주실 수 있는 분이 있어가지고 키묘 원장님한테 머리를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와드 홍대점입니다. 정문이 있긴 한데 나는 후문이 더 이뻐가지고 후문으로 자주 다니거든요. 여간판 가지고 쭉 내려가시면은 이쁜 정원과 함께 와드 홍대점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드디어 이렇게 와드 홍대점에 우리 키묘 원장님 만나러 왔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홍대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키비 원장입니다.
어. 어.
반가워요.
검은 머리 이지펌. 탈색이 이미 돼 있는 머리다 보니까 나 같은 경우에는 오늘 어떻게 들어갈까? 음.
약간 텍스처 이런 거 좀 살리는 거 좋아하고 완벽한 탈색모만 이지펌 들어갔잖아요.
그지?
굳이 탈색 안 하고 자라난 모발도 충분히 예쁘게 잘 나올 수 있겠다 생각이 들어서 뿌리 좀 살려가지고 이지펌 들어가고,
음. 완전히 난 탈색해본 적도 없고 원래 머리를 그대로 가지고 있는데 검은 머리 이지펌만 해보고 싶어. 그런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면?
탈색모는 그런 텍스처감이 많이 보이잖아요.
그지?
블랙머리다 보니까 확실히 텍스처는 좀 떨어지는데 핑크라인 아니면 호일 같은 걸로 좀 컬을 좀 구겨가지고 삐죽삐죽 나오게 실루엣을 좀 살릴 것 같아요.
음. 음. 탈색을 안 한 머리는 결국 어쩔 수 없이 탈색을 한 머리랑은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걸 알고 가야 되는 거고, 어느 정도 실루엣 정도는 비슷하게 맞춰서 탈색 없이 진행할 수 있다는 거잖아. 내 머리가 이미 탈색이 돼 있는 머리이기 때문에 그거를 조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탈색을 하지 않으신 분들도 낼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이 있으니까 그 부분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숟가락에 한번 <laughs> 가보자고요. <laughs>
평소에 손님은 지금 어떤 머리 많이 하죠?
저는 오히려 리프 고객님들이 꽤 많아요.
같은 리프라도 너한테 하는 게 조금 한 끗이라도 다르니까 너 찾아올 거 아니야. 그 한 끗이 뭐야?
레자 커트로 했었을 때 층 이름 많이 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살짝씩 보이는 거.
음, 음. 어.
그런 것 때문에 많이들 찾아오시는 것 같아요.
음.
고객님한테 한번 여쭤봤거든요.
너한테 왜 오냐고?
네.
<laughs> 어.
아, 진짜 궁금해가지고. 자기가 포트폴리오를 다 보셨대요. 선생님 프로필 봤는데 다른 쌤들은 다 막 정갈하고 깔끔하고 그랬는데 제 프로필을 좀 더러웠다고.
어. <laughs> 좋게 얘기하면 자연스럽다는 거지?
<laughs> 어, 자연스럽고 내추럴하다.
음.
그래서 자기 스타일이고 뭔가 그런 느낌들을 잘 살릴 수 있을 것 같다.
어. 음.
그런 분들 많이 찾아오셨어요.
만약에 일반적으로 탈색 안 한 손님이 와서 검은색 이지펌 하고 싶다면은 시술 시간 한 어느 정도 생각해야 돼?
만약에 블랙 이지펌이면 그래도 두 시간?
또 왜냐면 남자들은 또 오래 앉아있는 거 못 하거든. 넌 주로 손님 들어오면 무슨 얘기?
약간 그런 거죠. 연애 얘기.
연애 얘기? <laughs>
<laughs> 저 처음 만날 때 기억나세요? 저희 프로필 사진 찍을 때?
어.
그때 엄청 막 커피숍에서 막
<laughs> 너 수줍었잖아.
그 면접 볼 때는 억지로 막 당당한 척. 너 나 안 뽑으면 너 후회할걸? 그래가지고 막 대표님 눈 똑바로 쳐다보고 막 그랬었잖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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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약간 면접 보고 나서 붙을 것 같았어?
약간 이러면 안 되는데 자신 있었어. <laughs> 대표님이 계속 막 이렇게 질문해주시고 질문 그런 게 많아지니까 혹시 되겠는데?
지금은 무슨 작업하는 거야?
지금은 연화 작업.
모발에 고리가 있으면은 고리를 일단 다 풀어주는 거야. 못하면 안 나와.
둘 중에 하나잖아요. 못하면 안 나오거나 타거나.
타버리거나. 만약에 탈색을 안 하신 분들도 어차피 똑같이 연화 작업이 들어갈 거잖아. 나보단 조금 더 강한 약으로 들어갈 거고. 근데 곱슬분들도 이거 하기가 좋은 게 연화 보고 나면은 머리 쭉 펴지잖아. 모양 만들기도 너무 편하고. 곱슬머리 가면 딱이겠네.
많이 찾아와 주세요.
<laughs> 나 지금 약간 엠지랑 대화하는 것 같아.
아니 저 약간 엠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약간 젊꾼이란 소리 많이 들었는데.
재밌건데 그런 단어 쓰는 거 <laughs> 자체가 나 약간 적응이 안 돼 지금. 난 주변에 형들이 많아. 근데 어디 가면 내가 막내야. 나 항상 애들 만나는 게 너무 재밌어.
어, 무슨 말이 나올지 모르니까요.
애들이 되게 트렌디하니까 나, 나 이제 이런 걸 배워서 형들한테 알려주지. 지금 무슨 작업하는 거야?
뿌리는 건강모인데 손상모라고 했잖아요.
어.
그래서 살짝만 열어놓고 제일 약한 약으로 지금 모양 잡고 있는.
첫 번째 약 바른 거는 모발이 조금 고리를 풀어서 열어놓는 작업이고, 헹구고 나서 네. 그것보다 조금 약한 약으로 모양을 잡으면서 시간을 번다.
앞에는 살짝 삐죽삐죽하게 할 거고 핀컬로 이용해가지고 살짝씩 꼬아서
검은 머리에 할 때도 똑같은 진행 방식으로 가는 거야?
이렇게까지는 안 할 것 같고 그냥 한 번에 싹 들어갈 것 같아요.
어. 탈색 안 한 사람은 굳이 약을 한번 헹구고 이런 작업 없이 한 번에 약을 발라놓고 모발이 다 열리면은 바로 펌이 들어간다는 거지.
네.
아, 어머님이 여성스러운 거 좀 타투 안 갖고 뭐라 안 했어?
투가 여기랑 여기 고양이 제가 키우는 애들이랑 어깨 하나 이렇게 쓱 있거든요.
어. 뭐야, 등에 레터링이야? 어깨는?
보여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어, 좀 무서운데?
어, 뭔 소리예요? 약간 여기 이렇게 간지예요.
어, 좀 무서운데?
이게 더 무서운데요?
뭐가 <laughs> 무서워 이게.
뭐 여기 해골 그려져 있잖아요.
그냥 이 상태로만 만들어 놓으면 이제 우리가 흔히 아는 이지펌 느낌인 거잖아. 근데 오늘 검은 머리 이지펌 보여줘야 되니까. 이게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탈색이 돼 있는 머리라서 지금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애초에 원래 처음부터 검은 머리로 오신 분들은 펌을 바로 진행해서 바로 이지펌 스타일을 내면 되는 거니까 이 과정에서 조금만 다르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확실히 느낌이 좀 다른 것 같아. 탈색머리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까만 머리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완전히 그냥 일반 모질로 오시면 훨씬 더 이쁘게 나올 것 같아.
텍스처 좀 안 살 것 같다 싶었는데 텍스처도 잘 살고 그냥 wet한 것만 좀 발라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완전 블랙이신 분들은 왁스 써도 될 것 같은데 탈색하고 나서 블랙 또 하면은 왁스 사용하면 너무 손상될 것 같아서 그냥 wet 오일로만 살짝 잡아줘도 될 것 같아요.
오일로만. 확실히 탈색한 머리랑은 다른 느낌이다.
그 전에는 유니크하고 이런 거 좀 잡혔는데 얘는 좀 더 남성미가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오늘 키명 원장님 또 이쁜 머리 해주셔가지고 또 마지막 소감 한마디 안 들어볼 수 없습니다.
대표님 머리 처음이라서 막 떨리고 했는데 오히려 더 재밌었고 대표님이랑 대화하듯이 하니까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갈 줄은 몰랐어요.
어쨌든 마무리는 사무실로 다시 돌아가가지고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고,
다들 많이 와주세요, 홍대점.
자, 이제 홍대점에서 블랙 이지펌을 키묘 선생님한테 맡고 사무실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오는 길에 운동도 하고 미팅도 하고 하느라 머리가 또다시 망가져가지고 어쩔 수 없이 모자를 쓰고 진행하는 점 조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블랙 이지펌이라는 거는 탈색을 하지 않고 진행하는 건데, 탈색을 하고 만든 이지펌 같은 경우에는 분명하게 탈색 머리만 가질 수 있는 고유의 텍스처가 있습니다. 탈색을 하지 않은 블랙 이지펌 같은 경우에는 탈색 머리에 구현한 이지펌과는 절대 똑같을 수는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블랙 이지펌 계속해서 연구하고 시도하고 또는 제 머리에 해본 이유가, 탈색이라는 것이 한번 진행하고 나면은 몇 번을 빼는가에 따라 손상도에 대해서는 차이가 많이 나겠지만은 거의 머리카락의 수명을 한계까지 밀어붙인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탈색을 한 이지펌에서 느껴지는 그 고유의 텍스처감 있죠. 텍스처 부분만 좀 가지고 와서 펌제를 이용해가지고 그러한 모양을 만들거나, 탈색을 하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는 그 이지펌의 느낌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계속해서 이렇게 시도를 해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번에 한 레시피 자체가 완벽하게 우리 샵에서 만들어낸 레시피는 아니에요. 조금 더 완성도가 높은 우리만의 만들 수 있는 블랙 이지펌이 나오면은 또 그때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에 또 양질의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보자! 안녕!